那那咱们联系啊，有机会的可以，明天咱们游完泳可以一起吃饭，我请你吃饭好吗？
好，OK OK。哦，好啊，好，好，好，好，我们再看看怎么时间怎么安排。
可以吗？好好好。啊，OK OK，好的好的，谢谢你啊，谢谢。
好，好。
다들 데이 好啊， 어서 오십시오. 자, 여러분들 일단 제가 보고 있는 경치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게 정리가 너무 안 돼 있는데? 지금 이렇게 멀리서 그냥 전체적으로 보면 어, 예뻐 보일 수도 있는데 자세히 보면 와, 여기 뭐 정리가 너무 안 돼 있는데? 여기도 타이동의 한 필수 코스인데 하이빈 공원이라는 곳이에요. 앞으로 쭉 가면 저쪽에 필수 코스가 저 앞에 있다고 하거든요. 일단 따라가 봅시다. 어, 그래도 여긴 좀 사람들이 있네요. 어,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다들 뭐 손에 한 개씩 뭐 들고 먹고 있는데? 어, 향기가 굉장히 좋아요. 다들 뭐 한 개 싸가지고 와서 먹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한국말 할 줄 알아요?
Uh, sorry, I don't speak Korean.
아, 아, so, so you can speak English.
Yes, English is okay.
아, you, you live here?
Yeah, I'm from here. I'm from Taidong.
아, 이분 타이동 사람이래요. 어, I'm from Korea.
Yeah, I, I can, I can tell.
아, I'm a live streamer.
Yeah, I can tell. Yeah, I can see that. <laughs> Obviously.
아, <laughs> 哦哦，可以做一个简单的访问吗？
可以啊，可以。
哦，哦，你叫什么名字？
你叫我 Tiffany 就好了。
蒂帕尼。
Tiffany。
哦，我第一次来台东，呃，有没有什么可以帮我讲讲台东是一个什么样的地方？我应该去哪些地方看一看啊？吃哪些东西啊什么的？
哦，你来几天？
我今天是第三天，嗯，
第三天。你你有听过三仙台吗？
三仙台。
它是一个很漂亮的一个跨海的大桥，对，很值得去。
哦，三仙台。
嗯嗯嗯。
삼선대라는 아주 예쁜 다리가 있다는데 거기 가보라는데. 在离这里很远吗？
搭车的话大概一个小时。呃、uh,，by bus，right？
哦，嗯，那只在台东这里面这附近有什么？
嗯嗯。活水湖，The Flowing Lake，活水湖很棒，可以游泳。
啊，活水湖。저쪽 앞에 活水湖라는 그 공원이 있는데 거기는 수영도 가능하다는데?
明天会去游泳。
아, 是吗？
嗯，可以啊，
아, 一起？어, 내일 내일 活水湖 거기 가서 수영한다는데 같이 가자는데?
很干净，很适合游泳。
아, 是吗？真的？
对啊，都很漂亮啊。
啊，咱们咱们可以坐一下吗？
可以啊。
啊，坐一下，坐一下。 어, 살짝 앉아가지고. 那那你就是一直在这里长大的吗？
没有，我是搬过来，我原本住台南，
搬过来的。台南 사람이었는데 이쪽으로 이사를 왔대요. 어, 为什么会搬来台东呢？
因为我喜欢这里。 <laughs>
那可以问你做什么工作吗？
工作，我做医疗的，医疗业，对，哦，护理师，对对对，类似，差不多的。
嗯嗯，医疗业，护士，护理师啊，哦，간호사래요. 현지에서 간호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我粉丝们问你你在吃什么？
那里有一间很有名的蛋饼，很好吃，你可以去吃看看。
啊，是吗？
对啊，很好吃。
很有名的。
어, 저 앞에 가면 굉장히 유명한 계란빵을 판대.
<laughs>
이 계란 팥빵 바로 저 앞에 있대. 어, 냄새 끝내줘요.
你看每个人人手都一个。
对啊，每个人都在吃一个。
对啊，对啊，那应该是 这 样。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가 다 저거 한 개 뜯고 있어.
很好吃，很有名。
어, 那你在这里生活多久了？
我搬来第六年，对，
那么久了，여기서 육 년째 살고 있다. 你自己生活吗？
对，算是我结婚了。
啊，嗯，
我的先生是住在香港，对，我先生是香港人，我另一半是香港人。
啊，啊，那那为什么不住在一起啊？
嗯，哦，我中间有两年是住在香港的，然后后面后面就是有， <laughs> 我觉得香港的步调实在是太快了，我喜欢我喜欢有就是自然的地方，所以我就搬回来台东。
啊，哦哦，那那夫妻不住在一起的话，啊，这样啊，아, 예, 예, 이분 결혼했고요.
我老公每个月回来两次，对对对对。
그 다음에 남편은 홍콩에 살고 있대요. 원래는 홍콩에서도 한 이 년 정도 살았대. 근데 홍콩의 생활 박자가 너무 빨라가지고 홍콩은 약간 좀 못 따라가겠다 해가지고 여기 와서 여기서 살고 있대. 와, 你在这里呢，一个人跟养一只狗，不会觉得很无聊吗？
跟小狗狗，对啊，不会啊，很喜欢啊，就有空就去游泳啊，然后去大自然里面。
不会吗？哦，哦，
对，这也有朋友，对对对，有朋友，对，就慢慢认识啊，对，工作什么的，慢慢就会有。
啊，这里也有朋友。哦，你在这里怎么会有？啊，慢慢认识，然后就啊，여기 이제 생활 터전을 만든 거지. 아, 可以问你的年龄吗？
我三十，今年三十，一九九三年。
三十，那是一九九三年。哦，很童年，很童年。
<laughs> 谢谢谢。
哦，呀，啊，还没有生孩子这样。
还没有，对对对，有有毛小孩了，对。
哦，哦哦哦，那你老公一个月只回来两次的话，那那剩下的天数会不会很孤独啊，或者很寂寞啊？
嘿，我觉得还 OK，我觉得还不错，我觉得有偶尔分开一下还不错，一直在一起会吵架。
这样？哈哈哈啊啊啊，是吧？那你现在是下班就过来这样转一转？
对对。
这里的一天的生活，这个这个什么怎么说呢？生活频率顺序是什么样的？从早到晚会怎样？
其实其实就跟一般在城市生活差不多，但就是你把那些交通的时间扣掉，你可能可以睡比较晚一点，然后下班的时候你可能就是可以来公园啊，或是这边散步。
啊啊啊哦
那你放假的时候，你就不用花那么多时间。
哦
如果你想要去海边游泳的话，就比较近，对，就是离这些大自然是比较近的。
哦哦啊，你很喜欢大自然。
对对对。
아, 아, 그러니까 여기 생활 하루 패턴이 어떻게 되냐 물어보니까 그냥 도시랑 별 다를 거 없대. 근데 도시에서 교통 시간을 그걸 다 빼가지고 자기 시간으로 만들 수 있대. 那那你没后悔过来这里生活吗？
不会啊，会继想继续住下去。
啊，继续做下去。哦，那这里的这个什么生活费也应该比城市里要低的，没有吗？
没有哦，其实台东的生活费不算低，它比台南跟高雄要再高一点。
哦，是吗？
对，
跟台北差不多
比台北没有像台北那么夸张，稍微低一点，但是，
啊，对吧？台北算很夸张的，对吧？
嗯，嗯，比较夸张一点，最最近又涨得比较多。
<laughs> 그러니까 어, 여기 혹시 생활비가 어느 정도 되냐 물어보니까 타이동의 생활비가 그렇게 싼 편이 아니래. 그러니까 타이베이처럼 그렇게 막 미친 정도는 아니겠지만 타이난보다는 여기가 좀 더 비싼 편이래. 那像我我在这里可能待呃一个星期到两个星期左右，我应该去吃些什么东西啊？
嗯，
뭐 맛집 이런 거 한번 물어보자.
近一点的话，前面有一间餐厅叫做七里坡，然后它的猪脚饭跟牛肉汤，我觉得还不错，我觉得好吃。
哦，你觉得那里是好吃？
对，我觉得如果是观光客来的话，会吃，会建议去吃那里。
아 그래? 어, 这里记一下。
七里坡。
어, 맛집 정보 한 개 나왔습니다. 칠리포라는 맛집. 어, 족발밥이 엄청 맛있대. 七是数字七吗？
数字七，你喜欢吃炸鸡吗？
嗯，炸鸡啊，我在韩国吃的也挺多的，但是哦，炸鸡可以啊。
对，那你你想吃啊？有一间很有名的叫哦 Blue Dragon 的这间也很好吃。
啊，就是那个Blue Dragon 阿红炸鸡，豆花我吃过。
你吃过豆花吗？这间的豆花我觉得很好吃。
台东古早味宝宝商宝商豆花是吧？ 순두부집. 여러분들 여기는 순두부를 약간 좀 후식으로 먹거든요. 달달하게. 그거 맛집이 또 있대. 어, 여기도 체크. 어, 那你明天去会游泳的话，明天天气会好吗？
嗯、呃，你会有你要有吗？
啊，我会游泳，我喜欢游泳。
嗯，如果你要有的话，要下午五点，
哦，哦，白天不让下。
白天要申请， <laughs> 就是要提前两个礼拜申请，就比较麻烦。
哦，提前两个礼拜。
对，
내일 수영 갈 건데 수영할 거면 네 시 반에 도착해야 된대. 오후 네 시 반에. 그 전에는 못 내려가게 한대요. 오후에 수영이라 호수에서 수영할 수 있대요. 여러분들 내일 가볼까?
不然我加你的联络方式好了，我们明天可以一起去游泳。
아, 可以啊。可以可以可以。你用什么联络呢？
你是用 Line 吗？
哦，LINE 有LINE 有。
还是Line 有？
어, 어, 어. 아, 뭐 수영은 같이 할 수 있잖아. 내일 뭐 사람들도 많을 텐데. 어, 약간 좀 현지의 좀 이렇게 전문가 같은 그런 느낌인데. 那那咱们联系。
好，OK OK。
啊，有机会的可以，明天咱们游完泳可以一起吃饭，我请你吃饭好吗？
哦，好啊，好，好，好，好，我再看看怎么时间怎么安排。
可以吗？好好好。啊，OK OK，好的好的，谢谢你啊，谢谢。
好，好。
여기는 완전 숲이네. 해변가에 있는 약간 숲으로 되어 있는 공원인데 이쪽은 뭔가 조금 가꿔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이쪽은 뭔가 좀 가꿔져 있다. 근데 바다 쪽 저편은 아, 이건 뭐 수평선, 수평선 끝내주네. 여러분들 바다 한번 봅시다. 어, 동네 애들끼리 자전거 타고 놀러 왔나 봐. 안녕? 안녕? <laughs> 어, 요쪽으로 갈수록 살짝 좀 더 정비된 느낌이 난다. 아까 저기는 너무 야생이었어. 어, 여러분들 저 보여? 야, 바닷가에 차 세워놓고, 와, 씨, 저 바이브 미쳤다. 제주도 같은 느낌은 나뿐인가. 제주도 느낌 나고요. 그 다음에 고성 느낌 나고요. 아, 고성이랑 제주도, 아, 너무 비슷하다. 어, 저기 막 야자수들 이런 거 보고 하면 어, 제주도 느낌. 어, 저 멀리 너무 저 한라산 보이네. <laughs> 야, 근데 이 공원이 길이 꽤 크다. 저쪽으로 길이 계속 뚫려 있네. 야, 이거는 진짜 오토바이나 자전거 한 개 빌려 가지고 놀아봐야 되겠는데? 길이 엄, 엄청 커요. 우리는 계란빵집으로 갑시다. 아, 이 앞에는 깔끔하게 잘 해놨네. 야, 여기는 깔끔하게 이렇게 잘 해놨는데 저 뒤로 뭔가 좀 아쉽게 해놨네.
계란빵집이 어디지? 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계란빵 못 찾으면 야시장 바로 가자고요? 잠깐만요. 아, 그거는 한번 먹어보고 싶긴 했어. 아까 냄새가 너무 좋았어. 이 집인 것 같은데 잠깐만요. 유명한 집이 한 개 있어. 황지 송요빙이라고 한 개 있는데 이거 여섯 시에 문 닫았는데요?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밖에 안 하네. 야시장으로 바로 갈까? 관광 야시장 Let's get it. 잠깐만. 야, 이건 누가 봐도 맛집인데? 아니, 이거는 누가 봐도 맛집인데? 이 길거리 사람 한 명도 없는데 사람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어. 아니, 길거리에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여기 사람들 다 들어가 있네? 만두집이야. 여러분들 만두 한 개 먹고 갈까? 만두집이에요. 어허, 이거 고기 만두, 새우 만두, 야채 만두 세 종류가 있어. 그리고 방금 오면서 다른 테이블을 봤는데 소고기 볶음이 있어. 야, 내가 좋아하는 볶음 요리들 여기 다 있네. 어떻게 여기서 일 차, 이 차, 삼 차고? <laughs> 여기도 사이드 반찬 파네. 사이드 반찬 한 접시에 사십 원이다. 한 접시에 사십 원이면 이천 원이야. 너무 괜찮다. 谢谢啊。鲜虾的肉的。 이야, 여러분들 피 얇은 거 보입니까? 요게 새우, 요게 고기. 육즙 한 개도 떨어뜨리면 안 돼. 아, 간장 이런 거 없냐고? 아, 일단 그냥 원맛 그대로. 아우, 예. 싹 뜯으니까 육즙이, 와, 야, 미쳤네. 미쳤다. 미쳤다. 느끼하지 않냐고요? 전혀. 집 예술이야. 고기는 고기대로 맛있고 새우는 새우대로 맛있어요. 사람이 이렇게 많이 있는 이유가 있어. 일단 피가 진짜 얇아. 피가 진짜 얇은데 안에 육즙에다가 그냥 만두가 와. 새우 살이 안에서 톡톡 터져. 테이블마다 만두는 일단 기본으로 시키네. 한 개에 백 원, 사천오백 원. 이 만두 맛은 사랑이야. 이 집 정말 만두에 진심이고 만두만 봤을 때 딩타이펑보다 맛있어요. 딩타이펑은 말 그대로 대기업 맛이면 얘는 진짜 그냥 로컬의 맛이야. 이 집 이름, 이건 진짜 만두만 봤을 때는 이거는 와, 다른 요리는 내가 아직 안 먹었으니까. 이름이 린자정자오, 영어로 ling dumpling. 대슐랭 구 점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집 메인이 만두고 만두만 먹었을 때는 흠 잡을 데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한 개에 백 원이야. 사천오백 원. 가격까지 착해. 안에 속이 그만큼 가득 차 있고 막 이만큼 들어있는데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구천 원이야. 흠 잡을 데가 없어. 가격까지. 그리고 여기 서비스 태도, 아까 내가 딱 앉았을 때 나한테 메뉴 가져오는데 영어로 왔어요. 나 못 알아들을까 봐. 그래가지고 내가 중국어 하니까 아, 웃으면서 중국어 했어. 서비스도 좋아. 이 집은 여러분들 어느 정도냐면 이 집은요, 제 타이동 떠나기 전에 다시 한번 올 것 같아.